안녕하십니까. 저희가 이제 실비아 살다가 끝이 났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마지막 인사를 하러 이 자리에 배우들이 다 모였는데요. 저부터 마지막 소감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루이스 보셔 외 역할을 맡은 박현선입니다. 이 작품은 저에게 정말 정말 큰 위로가 됐어요. 매번 하면서도 너무 많이 제가 위로를 받았고요. 그리고 그 마음이 관객 여러분께 정말 잘 전해진 것 같아서 매 순간 너무 감사했습니다. 너무 감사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이렇게 무대 인사를 보러 기다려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알바레즈 외 이민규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저는 사실 이 작품을 쇼케이스 때부터 참여를 해서 저한테 너무나 의미 있는 작품이거든요. 근데 와서 이렇게 박수도 쳐주시고 환호도 해주셔가지고 안 울려고 했는데 또 머리가 이게 멍해지네. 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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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리고요. 그 다음에 사실 관객분들한테 감사한 건 너무 당연한 건데 그 외에도 저희 뒤에서 저희 이렇게 서포트 해주시고 또 뒤에서 음향도 틀어주시고 분장실에 계신 스태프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그냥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꼭 전해드리고 싶고요. 너무 고생하셨고 지금까지 저희 실비아 살다 공연에 함께 참여해서 실비아를 같이 살려주신 우리 관객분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빅토리아 역할의 최미소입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사실 이 빅토리아를 연기하면서 저의 빅토리아에 대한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게 저는 그런 생각을 해요, 여러분. 결국에 실비아를 살린 건 어떤 타인이 아니라 실비아 자신이었어요. 상황을 바꿀 수 없었고, 남편이 바람 피지 않게 만들 수 없었고, 세상 사람들이 그녀의 그를 좀 더 빨리 알아볼 수 있게 만들 수 없었지만 내가 내 자신을 알아봐주고 내가 내 자신을 위로함으로 인해서 저는 그녀를 살릴 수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러면서 저 안에 있는 빅토리아를 만나려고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저도 너무 많은 위로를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사실 저희 진짜 힘들게 되게 준비했거든요. 근데 저희가 초반에 관객이 진짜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제가 심지어 저번 주에 코로나에 걸려가지고 <laughs> 이제 이번 주에 어제 처음 복귀했어요. 근데 어저께 깜짝 놀란 거예요. 관객분들 너무 많으셨는데 이렇게 관객분들 많은데 공연을 많이 했어야 되는데 <laughs> 공연을 못했어요. 근데 저희 이렇게 끝물에 이렇게 많이 와주셔서 진짜 너무 감사드려요. 근데 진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도 계속해서 사랑을 주시고 관심을 주시면 저희가 재연이 올 수 있지 않을까. 공연 끝나도 지속적으로 관심과 좋은 어떤 사랑 많이 보내주시고요. 그리고 저희와 함께 웃고 울어주신 관객 여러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테드입니다. 테드입니다. <laughs> 예, 문지수입니다. 제가 공연 연습 초반 두 번째 연습할 때 제가 진짜 딱 한마디만 하겠다고 말씀을 이렇게 배우분들이랑 스태프들이 있을 때 했던 적이 있어요. 그게 뭐였냐면은 저 시켜주셔서 감사하고 여러분들이 함께해서 정말 영광이라고 했거든요. 근데 정말 영광이었고 이렇게 좋은 배우들과 이렇게 좋은 작품 안에서 존재할 수 있어서 정말 행복했고요. 저는 물론 이 공연 안에서 사랑을 많이 받는 역할은 아니었지만 여러분, 그렇지만 권력을 없애려면 등장을 시켜야죠. 등장을 시켜서 없애야 되는 거잖아요. 저는 이렇게 좋은 작품에서 그 권력의 모습으로 최대한 그 대신 정말 진심을 담아서 존재하려고 했고, 여러분들께서 이 작품을 정말 사랑해 주셔서 정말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또 이제 저희가 여름이 가고 이제 가을이 됐잖아요. 곧 목도리가 필요한 계절이 와요. 그때 이 실비아 살다를 떠올려 주시면 감사하겠고, 이렇게 좋은 배우들과 이렇게 좋은 작품을 만드는 이 회사를 여러분들께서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도 같이 응원하겠습니다. 정말 정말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실비아 살다의 루이스 배우
괜찮아. 괜찮아. 너무 아쉽대요.
실비아 살다를 보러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괜찮아, 천천히 얘기해도 괜찮아. 괜찮아.
진짜 잘 보러 와주신 관객 여러분 그리고 배우분들 정말 정말 행복하시고 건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실비아에서 살다에서 실비아를 연기했던 주다온입니다. 너무 감사해요.
인사를 다시 해야 될 것 같은데?
저는 이 작품을 하면서 어떻게 생각하면은 내가 가장 듣고 싶었던 말들이 이 주다온으로서 듣고 싶었던 말들이 너무너무 많더라고요. 저는 그중에 너에게는 그런 힘이 있다라는 말이 가장 저 스스로에게는 위로가 많이 됐었어요. 그래서 제 앞으로의 목표는 제가 어떤 또 다른 사람에게 따뜻한 목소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좋은 사람으로 남고 싶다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고요. 여러분들도 그런 위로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우리 배우들, 같이 하는 배우들, 그리고 스태프들 다 너무 고생 많으셨고 함께해서 너무 영광이었고 행복했고 감사드립니다.
네, 그럼 여기까지 저희 배우들의 한마디씩 다 마쳤고요. 이제 저희들이 여러분들의 따뜻한 목도리가 되어줄 마지막 무대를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너의 글이 누군가에게 목도리가 되어줄 거야.
세상이 준 소녀를 봄을 더 빨리 맞이할 거야.
세상 누구도 알아주지 않고 모두 내 탓이라 여겼어. 그런 나를 꼭 안아주고 싶었어. 잘 흐르던 있는 거라고. 내가
너의 그를 알아. 그리고 세상에 우리들을 알아줄 거야. 그러니 우리 어두운 계단을 걷자. 숨이 차올라도 도마뱀들이 나오더라도 멈추지 말고 계속 걷자. 걷다 보면 달콤한 공기를 마실 거야. 잔디 향기 맡을 거야. 어두운 계단을 올라가자. 멈추지 말고, 멈추지 말고. 걷다가 보면 환한 빛이 우리를 맞이할 거야. 어두운 계단을 올라가자. 멈추지 말고. 걷다가 보면 환한 빛이 우리를 맞이할 거야.